아, 신문기사로 보는 노동운동이야기 일흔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국민일보 천구백구십칠 년 시월 십오일자에 실린 기사를 중심으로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제목을 보시면 복지시설 여건 열악, 직원 십 명 중 구 명 불만족이라는 제목입니다. 불황이 장기화되면서 아동, 장애인, 노인복지시설 등 사회복지시설이 가장 필요로 하는 것은 재정과 물품 지원이고 시설에 종사하는 직원들의 처우에 대한 만족도도 극히 낮은 것으로 나타났다. 아, 민주노총이 지난 오월에서 유월 전국 백구십육 개 사회복지시설에 대한 실태조사를 바탕으로 발표한 민주노총의 사회봉사활동 방향이라는 논문에 따르면 사회봉사단체들의 사십구 점 육 퍼센트가 노력봉사를 주로 하고 있는데 반해 사회복지시설들이 가장 원하는 활동 내용은 재정과 물품 지원이 삼십일 점 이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다음으로 노력봉사, 후원, 정사 수업지도 순이었다. 어, 시설 직원들의 처우에 대한 만족도는 사회복지시설 사 점 삼 퍼센트, 장애인복지시설 십이 점 오 퍼센트, 노인복지시설 십오 점 일 퍼센트 등 극히 낮은 것으로 드러났다. 아, 이십사 년 전 기사입니다만 역시 예, 현실적으로는 현재도 복지시설에 종사하는 노동자들의 근무 환경이나 처우 개선이 굉장히 낮은 상황입니다. 뭐 이때만 해도 어, 사실은 엄두내기 어려웠지만 최근에는 사회복지시설에도 많은 예, 노동자들이 노조를 결성하고 예, 근무 환경 개선, 처우 개선을 위해서 지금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이 돌봄 노동자들의 이 그 노동 환경 문제가 굉장히 사회적 문제로 제기되고 있고 또 돌봄이 사회적으로 굉장히 필요한 그런 필수 노동으로 자리 잡고 있는, 어, 상황에서, 어, 이십사 년 전에 민주노총이 이 사회복지시설과 산별, 에, 연맹 간의 그 자매결연을, 에, 맺던 그런 시기에 이 조사한 내용과 오늘날, 예, 거기 종사 노동자들이 노조를 결성하고 스스로, 어, 처우를 개선해 나가는, 에, 근무 환경을 개선해 나가는, 에, 노동자 활동, 노동운동 차원의, 에, 그런 상황까지, 에, 바뀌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되돌아볼 수 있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에, 신문기사를 보는 노동운동 이야기 일흔네 번째 시간, 에, 사회복지시설, 에, 직원 십 명 중 구 명이, 에, 불만족하고 있다라고 하는 기사를 중심으로 얘기를 나눠봤습니다.